피스타치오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시중에서 일반적으로 유통되는 피스타치오는 미국산입니다. 미국산 피스타치오는 보라색 껍질이 있으며 껍질을 벗긴 후에도 외관이 깔끔하지 않습니다. 자사에서 공급하고 있는 두 가지 이란산 피스타치오입니다. 먼저 피스타치오 전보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피스타치오 전보는 색은 선명하진 않지만 외관이 깔끔하며 크기가 큽니다. 피스타치오 커넬은 크기가 작지만 모양이 둥글고 색이 선명하여 데코용으로 사용하기 좋습니다.